안녕하십니까. 송선장입니다. <laughs> 자, 이번 차시부터는 본격적으로 시력 보정 용구 2, 그러니까 안경에 있어가지고 이번 챕터에서는 이제 안경테와 관련한 그런 내용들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살펴볼 내용들인데요. 먼저 예전에 그 안경 렌즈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 때 한번 안경의 발달사에 대해서 설명을 드린 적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때는 이제 뭐 전반적으로 다 말씀을 드렸기는 하지만 렌즈가 발달하는 과정을 중점적으로 설명을 드렸다라고 하면 간단하게 그것과 더불어서 테가 또 어떻게 발전을 해왔는지에 대해서 잠깐 간략하게 소개를 드리고요. 그리고 안경테가 가져야 되는 기본적인 기능이 있겠죠. 그래서 이 기능들을 조금 더 세부적으로 어떤 기능들을 만족을 해야지만이 안경테로서 그 역할을 할 수 있을지에 대해서 이제 말씀을 드리고, 그리고 이제 안경테도 보면 각 부분 부분들마다 그 명칭이 있고 각각의 기능들이 또 있고요. 그리고 이제 후에 임상에 가셨을 때도 혹시나 어떤 부분에 문제가 있다라고 했었을 때 이제 전문적인 그 부분에 대한 명칭을 알고 계셔야 서로 이제 의사소통이 되니까요. 그래서 안경테 각 부분의 명칭과 더불어서 그 부분들의 어떤 기능들에 대해서 잠깐 살펴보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안경테도 보면은 이제 그 소재도 굉장히 다양하잖아요. 이제 소재도 다양하고 사이즈도 다양해요. 아직까지도 안경원에서 안경테를 구매할 때 보면은 그냥 써보고 어울리는 거, 그리고 이제 써보고 대략적으로 내 얼굴에 맞는 거, 이런 식으로 이제 찾는 경우도 있지만 요즘에는 좀 안경테 사이즈도 이렇게 구분을 해서 이렇게 디스플레이를 하는 경우들도 많고, 그러면 훨씬 더 찾기가 쉽겠죠. 그죠? 그래서 안경테 사이즈별로 또 그리고 이제 분류할 수 있는 디자인별로 이렇게 분류를 해 놓는다라고 하면은 만약에 고객이 안경원에 가서 안경테를 고를 때도 이제 보통은 요즘에는 고객들이 원하는 디자인들을 다 머릿속으로 이미 생각을 하고 오는 경우들이 많기 때문에 좀 더 시간을 세이브를 할 수가 있겠죠. 막 이것저것 다 써보고 <laughs> 이렇게 하면 사실 안경원 입장에서도 좋지는 않죠. 누구도 많이 써본 안경테를 구매하고 싶지는 않으니까요. 그죠? 그래서 요즘에는 써보더라도 이제 이 안경테에 새 상품이 있는지 물어보는 그런 고객들도 굉장히 많습니다. 그죠?
그래서 안경테에 보면 대략적인 이 안경테의 소재에 대한 어떤 정보들도 있기도 하고 사이즈에 대한 정보들도 있거든요. 그래서 그 이제 적혀져 있는 내용들을 보고 아주 디테일하게는 알 수 없지만 대략적으로 이 테가 이제 뭐 어떤 그 소재로 이루어졌는가, 나한테 맞는 사이즈인가, 요 정도 살펴볼 수 있기 때문에 그 기호 표시들에 대해서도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5장에서는 안경테의 이제 다양한 소재들에 대해서 살펴볼 텐데, 안경테를 분류를 할 때 이제 소재별로도 분류를 해보고요. 뭐 크게는 사실 이제 금속과 비금속으로 구분이 되겠죠. 비금속 중에서도 대표적으로 플라스틱이 있을 테고요. 요렇게 소재별로도 분류를 해보고, 그리고 이제 후에 가서는 이 금속 중에서 굉장히 이제 다양한 형태로 만들어지니까 다양한 이제 재질의 금속으로도 만들어지기 때문에 그 금속들마다의 어떤 특징들, 플라스틱 소재들도 또 구분을 이제 여러 가지로 구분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 다양한 플라스틱 소재들마다의 어떤 특징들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할 거고요. 그리고 또 이제 형태별로도 분류를 해볼 수가 있겠죠. 이제 이 형태별 같은 경우에는 미적인 요소나 아니면 착용감이나 이런 것들과 관련을 할 텐데, 이런 식으로 크게 소재별 분류, 형태별 분류 이렇게 해서 안경테를 갖다 조금 구분을 해서 이제 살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로요. 먼저 이제 안경테 소재의 발달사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려고 합니다. 조금 눈에 익으신 사진이실까요? 저희가 예전에 이제 안경테 발달사에 대해서 잠깐 살펴본 시간이 있었는데, 일단 안경과 관련해 가지고 그 역사적인 기록은 사실은 정확하게 뭐 언제 안경이 발명이 됐다 이렇게 이제 정확한 어떤 그런 시점을 잡을 수는 없고, 여러 가지 정황상 대략적으로 한 13세기 중후반경에 안경이 발명이 됐었을 것으로 이제 추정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 가지 문헌이라든지 어떤 유물 이제 뭐 그림이나 뭐 그런 이제 기록들을 가지고 이제 13세기경 발명이 됐을 것으로 생각을 하고, 13세기경에 이제 지금까지로는 이탈리아 베니스에서 발명이 됐을 것으로 추정을 하고 있어요. 이제 이 베니스 지방이 유리공업이 발달한 이제 지역이거든요. 그래서 이제 여기에서 유리공업이 발달했기도 했거니와 무역도 굉장히 활발했었고, 그리고 여기에서 이제 지금까지 나와 있는 어떤 그런 기록들을 봤었을 때 이제 이탈리아의 베니스의 누군가에 의해서 안경이 발명이 됐을 것으로 이제 생각을 하고 있고, 그리고 이때 이제 발명이 됐었을 때 초기의 안경의 형태, 이때 안경의 형태는 노안경의 형태예요. 노안경. 예전에도 노안은 있었겠죠. 그죠? 노안은 있었었는데 노안이 있었으나 이렇게 오래 전에는 책이 보급되기도 힘들었었기 때문에 사실 이렇게 노안 자체가 가까운 곳을 보는 데에 대한 불편함을 느끼는 것에 의해서 이제 이 노안경이 이제 발명이 됐을 텐데, 야, 이때쯤에는 이제 책이 이렇게 널리 보급이 되지도 못했었고, 그러다 보니까 흔히들 책을 접할 수가 없었고, 그러다 보니 가까운 곳을 보는 데 대한 불편함이 크진 않았었던 거죠. 그래서 이제 노안경에 대한 어떤 그런 이제 뭐 어떤 필요성에 대해서 크게 느끼지는 못했으나, 그래도 책을 보는 이제 조금 상류층에 이제 조금 부가 어느 정도 있는 그런 사람들은 책을 이제 접하고 이 노안에 대해서 굉장히 불편함을 느꼈을 테고, 그래서 이제 초기에 발명이 됐었을 때는 이제 이런 이제 노안에 대한 어떤 불편함을 해소하기 위한 노안경의 형태로 이제 시초가 이제 요게 이제 어떤 안경에 있어서의 어떤 시초가 됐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13세기경 중후반경 이제 안경이 발명이 됐었을 텐데 이때 형태는 노안경의 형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그리고 이때 안경을 만들 때의 그 테의 소재를 보시게 되면은 여러 가지가 나와 있는데 철을 필두로 한 납, 구리 이런 금속 소재. 사실은 이런 금속 소재는 18세기 이후서부터 이제 나오기 시작했고요. 그 이전에는 이제 자연에서 가져왔겠죠. 그죠? 그래서 뭐 나무라든지 동물의 뼈, 상아, 거북이 등껍질, 뭐 조개껍질 이런 자연물에서 얻어와서 안경에 있어서 프레임을 형성하는 부분을 이제 만들어서 그 안에다가 렌즈 기능을 할 수 있는 이제 수정이라든지 유리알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넣어가지고 사용을 했었습니다. 당연히 렌즈도 지금과 같이 투명하지 않았겠죠. 그죠?
그런 식으로 이제 사용을 했었다. 그래서 실제적으로는 이제 요런 것들이 먼저고 자연물에서 얻은 것들이 먼저고 그 이후에 요런 이제 금속 소재가 사용이 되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안경의 형태적인 부분에 있어서도 변화가 굉장히 이제 많았죠. 지금은 당연히 이제 안경을 쓸 때 이렇게 귀에다가 걸어 쓰는 그런 형태가 당연한 안경의 형태로 여겨졌 지고 있지만 예, 이런 안경의 형태가 만들어지기까지 굉장히 오랜 시간이 걸렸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처음에 이제 사용했다라고 하는 이 노안경은 이제 기본적으로 이렇게 단안경의 형태였어요. 그러니까 알이 하나인 거죠. 이제 실제적으로 이렇게 쓰기는 힘들었었습니다. 그래서 쓰고 사용을 하기 위해서 어떤 형태로 최초로 만들었냐라고 하면은 그래서 이제 최초의 어떤 안경의 형태로 지금 추정하고 있는 안경의 형태는 대못 안경의 형태예요. 지금 설명이 되어져 있는 대못 안경의 형태라고 하면 어떤 형태를 이야기를 하느냐? 기본적으로 프레임은 나무나 동물의 뼈를 이용을 해서 이렇게 프레임을 만듭니다. 이렇게 프레임을 만들고 그리고 이 안에다가 렌즈 기능이 가능한 대표적으로 수정이라든지 유리알, 그죠? 규석이 주성분이 된 유리알을 이용을 해서 이제 투명도가 어느 정도 있는, 그리고 이제 복굴절이 일어나지 않는, 빛이 이제 여러 번 꺾이면은 렌즈의 기능을 못 할 테니까요. 이런 이제 렌즈를 넣어가지고 이제 하나가 아니라 이렇게 걸쳐서 쓸 수 있게끔 이 단안경 두 개를 만들어 가지고 이거를 이제 요쪽에 대못으로 못으로 이렇게 연결한 형태가 지금 현존하는 가장 오래된 안경의 형태로 이제 기록이 되어 있어요. 이렇게 이제 만들어진 형태이기 때문에 이름을 대못 안경이라고 부릅니다. 그래서 요거 정도는 발달사에 있어서 좀 기억을 해주시고요. 그래서 riveted spectacles, 그래서 대못으로 연결된 안경 렌즈에서 대못 안경이라고 불려지는 요 안경이 가장 오래된 안경의 형태고, 당연히 이게 이제 잘 고정이 되지는 않았겠죠. 사실 안경 같은 경우에는 이 렌즈가 내 눈앞에서 고정이 잘 돼야지만이 광학적인 기능을 최대한 할 수 있을 텐데 고정도 잘 안 됐거니와 이렇게 얹어졌었을 때도 굉장히 불편했겠죠. 그래서 전체적으로 봤었을 때 이 발달하는 과정은 이런 안경이 편안하게 광학적 기능을 잘 할 수 있게끔 안착이 될 수 있는 형태로 쭉 발달을 해왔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초기에는 이런 대못 안경이지만 조금 더 발달을 해가지고 지금 가위 안경, 가위처럼 이렇게 생겼잖아요. 그죠? 요런 형태로 이제 바뀌고요. 뭐 이때도 그렇게 편하진 않았겠죠. 그죠? 근데 조금 더 보기 좋게 대못으로 연결한 것보다는 조금 더 내구성이 좀 좋았겠죠. 튼튼하고 좀 쓰기가 그래도 조금 용이했을 거로 생각이 들고, 그 다음엔 또 어떻게 해보느냐. 지금 보는 것처럼 고정을 잘 하려고 이렇게 실다리를 걸어 이제 만들어 보는 거죠. 해서 귀에다가 이렇게 실다리를 걸어 가지고 고정을 또 해보기도 하고요. 그리고 나서 또 어떻게 해보느냐. 이런 식으로 다리를 쭉 뻗게 만들어서 이 측두부를 눌러가지고 고정을 시켜보기도 하고요. 그죠? 그리고 나중에는 지금과 거의 유사한 형태인 꺾은 다리, 뒤쪽을 갖다 꺾어서 고정하는 식으로, 이런 식으로 쭉 이제 안경테의 형태도 이제 발달을 해왔다는 얘기죠. 어떻게 광학적 기능을 최대한 할 수 있게, 그리고 좀 편하게 사용할 수 있게끔 이런 식으로 이제 형태적인 변화가 이루어졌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소재적인 부분에 있어서도 초기에는 자연물에서 얻어서 사용을 했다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래서 기본적으로 흔히 사용할 수 있는 게 나무나 아니면은 동물의 뼈, 그죠? 가죽 이런 것들을 사용을 했지만 이 이후에는 조금 더 내구성 있고 좀 더 만들기도 용이하고 그런 이제 재질을 사용을 하려고 하다 보니까 이 철제를 또 사용을 해보기도 하고요. 이거는 지금 소 뿔에서 얻은 이제 테거든요. 그래서 이런 것들을 사용을 해보기도 하고 이제 다양하게 이제 소재 발달도 이제 이루어지죠. 이후엔 또 플라스틱이 개발이 되고 나서는 정말 이제 획기적인 이제 발명이었죠. 가볍기도 하고 굉장히 다양한 디자인을 만들 수도 있고 하고 했지만 이제 그거는 이제 아주 오랜 후에 이제 나온 것이고, 그래서 이런 식으로 재질도 변화하는 과정을 살펴볼 수가 있고요. 그리고 지금 형태적인 부분으로 봤었을 때 지금 어떠세요? 지금은 굉장히, 지금 쓰는 안경테는 굉장히 심플하죠. 모던하고 어떻게 보면은 실용적인 부분을 강조를 했다라고 보면은 지금 보여지는 이런 형태들은 보면은 이 소에서 얻은 거나 거북이 등껍질을 이용한 거나 이런 칠보를 이용한 것들은 굉장히 사람 손이 많이 가고 구하기도 힘든 즉 고급 소재들이거든요. 즉, 이 안경이라는 것 자체도 누구나 사용할 수 있었던 게 아니라 예전에 신분 계급이 나눠져 있을 때 굉장히 이제 고위층의 신분이 높은 사람들, 부와 권력이 있는 사람들의 어떤 전유물 같이 사용을 했었었다는 얘기죠. 누구나 사용할 수 있었던 게 아니라서 이 안경 자체가 어떤 이제 뭐 광학적 기능보다도 어떤 신분 과시용의 어떤 액세서리 개념으로 많이 사용이 됐었어요, 사실은.
그래서 이제 원래 기능보다 실제 이 시기에 사실 13세기에 이 안경이 발명이 됐다고 하지만 그래도 조금 안경이라는 개념이 도입이 되고 널리 보급된 것은 15세기 이후서부터거든요. 근데 그 이후서부터 발달하는 과정도 굉장히 더뎌요. 더딘데 이 발달하는 과정에서 지금 요런 것들은 18세기, 19세기에 나온 요런 이제 형태인데 요런 것들은 누구나 가질 수 있었던 게 아니라 굉장히 신분이 높은 사람들이 어떤 이제 부가시용으로 사용이 되다 보니까 굉장히 형태 자체가 화려하고 이제 만들기도 굉장히 까다롭고 그런 식의 이제 형태를 가지는 것을 이제 볼 수가 있습니다. 지금 특히 요거 보고 계신 요거는 조개 껍질을 이렇게 다 만든 거고 오페라를 볼 때 사용했던 그런 오페라 안경이거든요. 이제 사실 오페라도 누구나 볼 수 있는 건 <laughs> 아니었잖아요. 그죠? 그래서 그런 식으로 사용이 됐었다. 그래서 안경이 발달하는 과정을 보게 되면은 지금이랑은 조금 굉장히 좀 다른 의미로 이제 발달을 해왔다라고 보시면 되세요. 그래서 이 안경의 이 발달사를 크게 세 가지로 이제 세 가지 측면에서 나누어서 생각을 해보게 되면은 먼저 렌즈에 있어서 발달사를 한번 보게 되면은 렌즈 같은 경우에는 최초로 안경의 어떤 이제 의미를 가지고 사용했었던 렌즈는 사실은 평면 렌즈입니다. 평면 렌즈. 이제 예전에 어떤 이제 가장 오래된 기록을 보게 되면은 이 노안경보다도 어떤 외부를 볼 때 너무 눈부시다라고 했었을 때 약간 색깔이 있는 이제 뭐 자수정이라든지 에메랄드라든지 이런 것을 눈앞에다가 대고 보면은 아무래도 광투과율 자체가 떨어지다 보니까 훨씬 더 좀 눈부심을 줄일 수가 있겠죠. 그래서 그렇게 봤다라는 기록들이 있어요. 한 10세기경. 그래서 이제 최초의 어떤 렌즈로서 안경의 어떤 렌즈로 사용이 됐다라고 했었을 때는 평면 렌즈가 가장 먼저고 그 다음이 이제 노안경을 위한 볼록 렌즈가 사용이 되고요. 그 이후에 이제 오목 렌즈가 사용이 됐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멀리 보는 근시가 있는데 노안이 왔다. 그래서 벤자민 프랭클린이 이제 이 사람이 이제 멀리 보는 이제 근시도 굉장히 심했었었고, 근데 나이가 들다 보니 이제 노안이 오다 보니까 불편하다 보니까 이 사람이 위쪽에는 멀리 보는 용도의 근시용 오목 렌즈를 넣고 아래쪽에는 노안 교정용 볼록 렌즈를 넣은 이중 초점 렌즈를 고안을 했죠. 그래서 이중 초점 렌즈가 나오고 그 다음에 난시용 렌즈가 개발이 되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지금과 같은 지금 많이 이제 쓰게 되는 누진 렌즈 있죠. 노안 교정용인데 미용적으로 좀 이제 좀 좋은 그런 누진 렌즈가 이제 발명이 되게 됩니다. 그래서 렌즈의 발달사를 보게 되면 이런 순서로 이제 발달이 됐다라고 크게 이렇게 좀 기억을 해주시면 되겠고, 안경테 같은 경우에는 지금 보시게 되면은 안경테 같은 경우에는 자연물에서 시작을 해서 금속 소재 그리고 플라스틱 소재로 이렇게 발달을 하고, 이 발달하는 과정에서 그 형태적인 변화를 보게 되면은 광학적으로 훨씬 더 이제 또 사용했었을 때 실용적이고 편리한 그런 형태로 이제 발달을 하는 과정에서 지금과 같은 형태가 만들어졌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또 이제 마지막으로 하나 이제 또 살펴볼 게, 지금 안경의 의미 자체가 이제 초기의 안경의 의미는 광학적 기능이 이제 주 우선이 아니었죠. 주 기능이 아니었었죠. 처음에 이제 안경은 오히려 이제 발명이 될 당시에는 노안을 교정을 하기 위해서 발명이 되긴 했었으나, 실제 오랜 기간 동안 이 안경이라는 것 자체가 어떤 광학적 기능보다는 어떤 신분 과시용, 부과시용 이런 액세서리 개념으로 많이 사용을 하다가 이제 시간이 흘러서 지금과 같은 어떤 광학적인 의미의 그런 이제 안경의 역할을 하게 됐다. 이런 의미적인 부분에 대해서도 좀 이제 기억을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간단하게 안경의 발달사에 대해서 한번 살펴봤습니다. 특히 요거 아까 말씀드렸었던 대못 안경이라든지 안경 렌즈의 발달사, 요 정도는 기억을 해주시면 좋겠어요. 자, 이렇게 저희가 살펴봤고요. 자, 다음으로 안경테의 기능에 대해서 살펴볼 텐데, 안경테의 기능이라고 하면은 어떤 것이 만족이 돼야 될까요? 안경을 썼었을 때, 안경을 오래 쓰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안경테를 고를 때 보통은 제가 봤었을 때는 가볍고 썼을 때 불편하지 않은 거에 초점을 두고 많이 고르시는 것 같고, 자주 쓰지 않는 분들 같은 경우에, 그리고 뭐 이제 처음 쓰신다 이런 경우에는 그런 부분들보다는 어떤 미적인 요소에 더 초점을 두고 하시는 것 같아요. 근데 안경테의 기능은 이 모든 것들을 다 만족을 해야 되겠죠. 그죠, 사실은. 그래서 사실 제일 중요한 거는 광학적 기능이 만족이 돼야 되는 거죠. 이 사람이 안경을 썼었을 때 저희가 이제 안경을 조제 가공할 때 이 렌즈에 인점을 하고 인점한 그 중심이 동공 중심과 일치돼야 되게끔 조제 가공을 하잖아요. 그래서 안경테에 딱 넣어서 썼었을 때도 이게 이제 원래 의도한 조제 가공한 대로 그대로 이 렌즈의 광중심과 동공 중심이 일치한 상태가 잘 유지가 돼야 제일 좋겠죠. 그죠? 그게 이제 광학적 기능이 만족이 된다라는 건데, 너무 테가 뭐 흐물흐물하다라고 <laughs> 해서 움직일 때마다 이게 막 많이 움직여서 광학적 기능이 제대로 되지 않는다라든지 이런 경우도 굉장히 불편할 수가 있을 거고, 또 쓰고 벗을 때도 불편하면은 또 그것 역시도 자주 쓰고 벗을 수도 있고 늘 이제 얼굴에 안착을 시켜야 되는 부분인데 그것도 착용감에 있어서 굉장히 불편할 수도 있겠죠. 그죠? 그리고 이제 또 안경도 어떻게 보면은 옷보다 훨씬 훨씬 중요하지 않을까요? 그죠? 얼굴이고 항상 보여주는 부분이고 늘 보여주는 부분인데 어떤 나의 이미지를 표현하는데 이 안경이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근데 이제 참 아이러니하게도 안경원에 오시는 고객들은 이 안경에 대해서 <laughs> 구매를 할 때 조금은 좀 옷을 구매하는 것보다 좀 과감하지 않으신 것 같아요. 어떻게 보면 매일 쓰는 거고 옷보다도 훨씬 더 드러나는 부분인데 그 중요도에 대해서 조금 너무 좀 가볍게 생각하지 않는가 하는 좀 아쉬움이 있습니다. 그래서 좀 전에 말씀드렸었던 이런 부분들이 다 안경테가 가져야 되는 기능이 되겠죠. 그래서 한번 살펴보시게 되면은 일단 처방된 안경 렌즈의 광학적 조건을 충족시켜줘야 된다. 이게 가장 1순위가 될 테고, 또 자, 안전하게 고정시킬 수 있고 신체에 해가 없어야 된다. 특히 플라스틱은 크게 문제가 되지 않지만 금속테 같은 경우에는 이 측두부가 붙는 경우가 있고 또 여름철 같은 경우에 땀이 나다 보면 부식이 일어나서 도금이 벗겨지는 경우가 또 간혹 있습니다. 그런 경우에는 알러지를 또 유발시킬 수가 있기 때문에 특히 이제 뭐 그런 게 문제가 안 되는 분들은 뭐 괜찮겠지만 땀이 많이 나고 알러지가 있다라고 하는 경우에는 다리 부분만이라도 금속테는 피해 주시는 게 좋겠죠. 그죠? 그래서 이런 게 있고요. 그리고 안전하게 고정시킬 수 있는 거. 요 부분도 사실은 안경테를 고를 때 가벼운 걸 선호하시는 분들이 대부분이에요, 사실은. 가벼우면서도 안전하게 고정시킬 수 있으면 좋은데, 가벼운 경우에는 좀 흔들림이 있을 수가 있거든요. 그러면은 이게 초점이 왔다 갔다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사실은 특히 누진 렌즈 같은 경우에는 초점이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그런 경우에는 너무 가벼운 것보다는 조금 무게감이 있어서 이 어떤 나의 움직임에 대해서 이렇게 안경테가 크게 같이 이렇게 움직이지 않는 그런 약간의 어떤 무게감이 있는 게 저는 좋다라고 이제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물론 가볍고 안전하게 고정시킬 수 있는 게 가장 베스트고요. 그 다음에는 보통은 너무 가벼운 것들은 움직임이 크기 때문에 좀 안전하게 고정을 시켜야 되는 게 이제 좀 중요하다라고 하는 누진 렌즈 같은 경우에 조금은 무게가 있어서 좀 광학적 기능을 최대한 할 수 있게끔 고정이 잘 되는 그런 것을 선택을 하는 게 조금 더 좋은 선택이라고 이제 보여집니다. 자, 요런 이제 조건들이 있고요. 또 가볍고 변형이 없을 거. 오래 쓰다 보니까 가벼워야 되겠죠. 그죠? 이제 좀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무조건 가벼운 게 좋지만은 않을 수도 있다라는 거. 그리고 변형이 없을 거. 쓰고 벗다 보면 변형이 있을 수밖에 없는데 그래도 좀 덜 있었으면 좋겠다. 그래서 안경 쓰시는 분들 보면은 이제 나중에 헐거워지잖아요. 쓰시는 분들은 이제 뭐 너무 잘 아시겠지만 쓰다 보면 헐거워질 수밖에 없습니다. 썼다 벗었다 하다 보니까. 근데 보면은 다리 부분이 이제 늘어나게 되는데 보통 한쪽 방향으로 많이 늘어나요. 보통 이제 그러니까 안경원에서 이제 처음에 안경을 쓰게 될 경우에 두 손을 쓰고 벗으세요라고 이렇게 안내를 하지만 그것도 이제 안내긴 하지만 잘 이제 따라서 하시는 분들도 계시지만 습관적으로 한쪽으로 이렇게 벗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어린아이들 경우엔 더 그렇고요. 그러다 보면 다리가 한쪽으로 이렇게 벌어지고 그러다 보면 이제 더 많이 틀어지죠. 같이 벌어지면 그냥 흘러내리기만 하는데 한쪽만 벌어지게 되면은 안경테 자체가 틀어지기 때문에 광학적으로도 좋지는 않죠. 그죠? 그래서 이제 그런 부분들 변형이 있을 수밖에 없긴 하지만 좀 변형이 덜한 소재를 선택을 하는 게 좋겠죠. 그죠? 그래서 그런 부분도 좋은 안경테 조건이 될 테고 쓰고 벗는데도 용이해야 되겠다. 편하게 쓰고 벗을 수 있으면 좋겠죠. 이런 부분들은 탄력성이 좀 있는 소재를 선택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그리고 외관이 아름다울 것. 이것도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미적인 요소에 있어서. 그래서 요즘에는 사실 뭐 안경테 하나만 가지고 계신 분들이 예전에는 하나로 계속 쓰셨지만 여러 개를 가지고 그날 그날 어떤 이제 이미지나 컨셉에 맞게끔 바꿔 쓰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아요. 저는 이제 그게 맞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래서 뭐 면접을 갈 때라든지 어떤 이제 자기 어떤 이미지를 어필을 할 때 안경이 굉장히 중요한 요소로 이제 작용을 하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 대해서도 나중에 잘 좀 이야기를 해주신다면 저희 업에서도 좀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제 막 다양한 아주 뭐 여러 가지 세세한 조건들이 있겠지만 크게 중요한 조건들을 나누어서 보게 되면 한 5가지로 이런 조건들을 들 수가 있겠습니다.